네, 안녕하세요. 2021년 8월 15일 기관 투자자들의 2분기 포트폴리오 공개가 전 분기 이후 45일 이내 공개해야 하는 법에 따라 본격적으로 2분기에 큰 손들이 어떻게 돈을 움직였는지 알 수 있게 되었는데요. 63억 달러, 그러니 약 6조 원 가량 되는 돈을 굴리는 소로스 펀드의 2분기 움직임에는 두 가지 흥미로운 모습이 있었습니다. 먼저 빌황의 아케고스 펀드가 마진콜을 당할 3월 말쯤 블록딜로 사들였던 비아콤, 바이두, 텐센트 등을 2분기에 바로 다시 전량 매도를 한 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스펙 주식을 엄청 다양하게 보유를 하며 합병 상장 전 스팩들의 종류도 아주 많고, 그리고 합병된 회사들로는 오픈도어와 페이세이프 그리고 프로테라를 매수하고 퀀텀스케이프는 1분기 대비해서 반절 가량 매도를 한 점이 보입니다. 조금 더 자세히 보자면 3월 31일자로 보고 기간인 1분기 보유 목록에는 먼저 알파벳 순서로 나오는 것으로 보자면 바이두가 약 7,700만 달러 어치가 있고, 그리고 또 discovery 또 여기 보이죠? discovery 등 보이며 그리고 밑에는 텐센트와 비아콤 등 아케고스와 의 마진콜에 로 연관된 블록들로 매수를 한 걸로 알려진 목록들이 보였습니다만, 그러나 이번 2분기에 제일 최근 목록에 보자면 그 종목들이 모두 전량 매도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 주식들은 2분기에도 모두 하락세를 지속을 하며 텐센트 같은 경우에는 4월에서 6월 사이 24%나 더 떨어졌어서 블록딜로 일어난 이런 시장 불균형에서 수익을 얻으려는 이 소로스 펀드 전략이 크게는 성공을 하지 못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비중 있게 매수를 한 종목으로 눈에 띄는 것은 바로 아마존인데요. 이 아마존은 콜 옵션만 14,500개, 그리고 그냥 물량은 25,000주를 추가 매수를 하며 총 94,000주 이상을 보유하고 있었는데, 최근 실적 전까지의 상승세에서는 꽤 수익을 냈을 법합니다.
그리고 스펙 주식 방면에서 보자면 정말 합병 전후의 스펙주들이 아주 다양합니다. 먼저 전기 헬리콥터 이 아처와 합병을 하게 될 ACIC 주식 50만 주를 포함을 해서 루시드가 된 CCIV도 여기 이렇게 보유를 하고 40만 주 및 warrant를 보유하고 있고 등등 수십 가지의 스펙주를 몇만에서 몇십 주를 보유한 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어, 지속적으로 정말 소로스 펀드는 스펙 시장에 투자를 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스펙 관련 주식들이 대부분 힘을 못 받는 이런 시기에 이 펀드도 큰 재미는 못 봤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로스 펀드는 정말 퀀텀스케이프를 꽤 많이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도 알려졌었는데 퀀텀스케이프 모습으로는 1분기에 약 330만 주 이상을 가지고 있었던 걸로 나타났었는데 2분기에는 여기 목록을 보자면 퀀텀스케이프 목록을 보자면 160만 주 정도로 보유량을 반절 줄인 것으로 나타났고, 그리고 눈에 띄는 매수 종목으로는 바로 두 가지 중 하나는 바로 이 오픈도어였습니다. 1분기 대비해서 약 110만 주 정도를 추가 매수해 총 180만 주 가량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나왔고, 오픈도어는 최근 며칠 전 나온 실적 발표에서 엄청나게 기대치를 뛰어넘어 주가가 급상승을 했던 몇 안 되는, 요즘 시기에 몇 안 되는 종목 중에 하나였고, 그리고 또 다른 회사는 바로 이 프로테라로 보입니다. 프로테라는 1분기에는 보유하고 있지 않았지만 않았던 신규 매수로 보이며 약 775만 주를 지금 보유를 하며 펀드에서 몇 안 되는 1억 달러 이상의 총 매수 종목으로 기록이 되어 있네요. 네, 2021년 8월 15일 오늘은 소로스 펀드의 2분기 주식 보유 목록과 1분기 대비해서 어떤 매도와 매수가 눈에 띄었는지에 대한 소식을 간단히 전달해 드렸습니다. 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